백구동의 A타입을 찍으러 나왔습니다. 집 너무 밝죠? 네.
네, 이 판상형 구조죠?
그리고 네, 판상형 구조죠.
네, 선호하는 분들이 많죠.
네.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컨셉이 wainscoting 몰딩의 인테리어 컨셉이라고 합니다.
네, 전체적으로 컬러가 집이 다 바뀌었네요.
네. 네. 그래서 더 밝아 보이는 것 같고요.
그렇구나. 네.
우리 집은 view가 장점이죠. 조금 더 깊은 가을이면 물이 들어서 더 예뻤을 텐데 아직은 푸른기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지금 자연 채광 너무 좋죠.
네, 이쪽이
예, 자연 채광은 우리가 집을 밝게 보이고 따뜻하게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간접등 이런 걸 많이 켜지 않더라도 자연 채광으로 집이 모든 방이 환하게 비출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이 방향이 어떻게 되죠?
방향이 남서향이죠. 포베이 구조가 전면에 남서향으로 비치되어 있어서 하나도 채광이 빠지는 그런 룸이 없는 거죠, 공간들이.
음. 사실 제가 들어와서 제일 깜짝 놀란 게 이 주방이에요.
맞아요. 그 다음에 상부장, 하부장 보시면 전부 다 모던하게 인테리어를 하신 것 같습니다.
칼라도 고급스럽게 맞췄네요.
네, 고급스럽게 들어와 있죠.
네, 네.
그 다음에 다용도실 보시죠. 다용도실은 이렇게 건조기, 세탁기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저쪽에 음, 김치냉장고 확보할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.
음. 네.
그 다음에 네, 넓죠?
기본적으로 이 중흥 삼십오 평은 다용도실도 꽤 넓다고 평-, 평이 와 있죠. 네.
예, 넓은 편이죠. 그 다음에 이거 안방 소개해 드릴게요. 이렇게 오시면 역시나 안방 쪽도 채광, 자연광 너무 좋고요. 예.
여기가 어디죠?
여기는 안방에 별도로 드레스룸입니다.
아,
열어드릴게요. 한쪽 여기에 붙박이장을 별도로 쭉 설치를 하셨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, 화장실도 바닥 전부 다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마찬가지 크기는 동일합니다.
네. 네, 다
크기 동일하고 방향 동일하고 그 다음에 붙박이장 그대로 살리셨고요.
사이즈도 비슷하죠? 네.
네, 사이즈 동일합니다. 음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우리 화장실, 거실 화장실, 공용 화장실, 예, 바닥 교체하셨고요.
여기도 바닥 신고셨고, 네.
중문도 지금 한쪽을 그 신발장을 철거를 하셔서 따로 수납장을 만드셨기 때문에 중문이 다른 집에 비해서 큽니다.
음. 음.
와이드하게. 그 다음에 여기 숨은 공간. 숨은 공간이 원래 이 타입의 숨은 공간이 있었는데 그거를 확장을 그래서 바닥에 수납까지 가능하도록 이렇게 하셨네요.
오. 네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우, 지금 시간 또 더 들어오네요. 채광이. 네, 햇빛이.
아, 햇빛이 이렇게.
제가 수평 쪽을 바라보고 이제 말씀드리면 좋겠는데 채광이 너무 좋네요.
네.
가족들과 함께 건강을 유지하면서 자연을 즐기면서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.
네, 더불어서 올해 우리 중흥 아파트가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.
네. 네.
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가 뭘까요?
신축, 뭐, 뭐 위치, 학세권, 역세권, 병세권 모두 다 갖췄다고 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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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인테리어 된 집을 좀 더 선호를 하고 좀 더 잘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.